공은 난 못하니까 네가 해라.
저, 제, 제가 하라고요?
그럼.
서형사가 빠뜨렸으니까 서형사가 다시 올려봐.
서재호는 잠시 공을 보았다.
알겠습니다. 꼭 해보이겠습니다.
그는 시선을 돌려 레인을 노려보았다. 자, 잘해야 한다, 재호야. 가라, 재호!
나와라, 응? 부탁이다.
서재호가 볼링공 레일에 굴렸다. 공이 레인 정중앙으로 들어갔다. 서재호 깔끔!
자, 나와라, 나와, 나와.
깔끔! 서재호는 공이 쌓이는 곳에서 손바닥을 문질렀다. 먼지 쌓인 볼링공을 숙이다. 안 나오는데요? 볼링공과 함께 캡슐이 돌아 나왔다.
아, 오, 나왔다.
이거 중요한 거예요. 이거 마약이잖아. 서재호는 안도의 한숨을 뱉었다. 레인 내부에 걸린 캡슐을 빼낸다. 오케이. 자, 회수해야죠. 유상일이 캡슐을 집어들었다. 숨겨진 물건을 확보하라.
회수 완료. 배형사한테 연락해.
부, 불안하지 않아요? 이거 봐. 불안하잖아.
어, 준혁이 마침 회수 마쳤어.
서재호는 싱글거리며 말을 건넸다.
습격입니다. 지원이 필요합니다.
아, 요, 아, 나 저기 스포하지 마세요. 나 저게 무슨 말인가 했는데. 에, 스포하지 마요, 스포.
어서 빨리요.
아, 이제 하지 말자. 그런 건 하지 말자. 곧 무전이 끊어져 버렸다. 배준혁 피슴 두 남자는 잠시 서로를 마주보다 불이 나게 달리기 시작했다. 자, 일단은 뭐 스포를 당한 대로 어, 여기로 가겠습니다. 여기로 가야지 뭐 산다니까. 근데 앞으로는 진짜 그러지 말자. 나도 몰랐는데 이거가 나오니까 이제 알아듣겠네. 저편에 수많은 발이 보인다.
이 안쪽이 전기실이야.
준혁이, 조금만 기다려.
서재호가 먼저 환기 통로로 몸을 던졌다. 잔당대가 대치한 배준혁을 뒤로 물러나게 했다.
자, 어디 숨어있다 이제야 나오시나?
동작 그만! 경관을 해치면 가중 처벌된다!
동작 그만! 첫 장부터 미적백이요? 앞장선 유상일이 허리춤에서 권총을 뽑아 신속하게 겨냥했다.
야, 이게 누구신가? 유상일이!
아, 알아보네. 조직원 하나가 연장을 끌며 걸어나왔다. 유상일은 총구를 그리로 옮겼다.
아이 배신자가 같이 먹은 짬밥이 얼만데 이런 식으로 나와!
허, 엄청 화났나봐.
전제부터 틀렸어. 난 너희하고 같은 편이었던 적이 없거든. 한 번도.
허, 총구를 겨눈 유상일이 쓴웃음을 흘렸다.
선진화파는 끝났어. 의미 없는 저항은 그만둬!
그런 건 머릿수 많은 쪽이 다수결로 정할게.
음, 선진화파가 무너지면서 그 나머지 경찰서에 안 잡혀간 조직원들이 엄청 화가 났나봐. 남자가 손짓하자 어깨들이 일제히 달렸다. 어머나! 오케이, 성공. 내지른 칼날을 옆으로 피했다.
모두 조심해!
오죠, 요렇게. 찔러오는 무기를 피해 권총으로 내리쳤다.
경위님, 조심하세요.
밀어붙여!
어, 어머야, 점점 어려워진다, 야. <laughs> 오케이, 일단은 성공이고요. 나중에 여기까지 연결해야 되는 거 아니야? 달려드는 상대를 잡아 넘어뜨렸다. 회피 기동, 총소리에 모두 동작을 멈췄다. 그치. 빵! 이게 제일, 어, 효과 크죠? 유상일은 들어올린 총구를 천천히 내렸다.
멈추라고 말했다. 피를 봐야 끝을 낼 거야! 방금 공포탄 한 발 나갔어. 다음은 진짜야. 한 발에 한 놈씩이다.
공포탄.
권총이 명중률이 낮다지만 이 정도 거리면 어떨까?
어머나, 이 얘기는 하지 마시지.
올해 운수가 궁금한 놈부터 이리 나와!
빌어먹을. 유상일이 제법 가오잡는데.
흠... 내 이름은 맥클이 뭐야? <laughs> 남자들이 하나둘 연장을 내려놓았다. 유상일 구출, 피습당한 배준혁을 지원하라. 뭐 그렇게 큰일은 없나 보네요. 권현석은 취조실 앞에서 호흡을 가다듬었다. 그는 지금 막 작은 결단을 내린 참이었다. 아내는 김성식이 취조를 기다리는 중이다. 박근태는 김성식과의 만남을 끝내 허락하지 않았다. 하지만 권현석은 그와 이야기를 나누고 싶었다. 나눠야만 했다. 설마 몰래 가는 거야?
가자.
그는 문을 열어젖히고 안으로 들어섰다.
뭐야, 오늘은 다른 얼굴이 나오셨네?
성식이 형 옷이 바뀌니까 좀 어, 뭔가 스투핏이. 하... 김성식은 초췌한 인상이었다. 아, 그래. 약간 초췌해 보여.
김성식, 나는 권현석 경감이다.
아, 권현석이 개선 장군이 나타나셨네.
음? 김성식이 수감에 묶인 손에 들어 박수를 쳤다. 거의 조커인데? <laughs> 거의 조커인데?
그런데 이걸 어쩌나. 아직 내 변호사가 안 왔어.
음.
예전에 보낸 문건 네 짓이지?
아, 그거 막 중이병으로 막 갈겨 쓴 거.
뭐 말이야.
아, 그 팩스 말이야. <laughs> 읽어볼만 하던가.
거기 도세훈 경사 이야기는 왜 적은 거지?
아, 헉, 어떡해.
뭐, 거기서 죽었다는 형사 얘긴가?
왜 너희들 짓이 아닌 것처럼 적은 거야?
왜냐면 얘네 짓이 아니니깐.
왜 그랬겠어, 권경감님.
어머, 성식이 형 넥타이 없으니까 이게 버릇인가벼? 이 버릇인가벼? 맨날 넥타이도 이렇게 잡으시더니만 넥타이 없는데도 이러시네?
그 잘 돌아가는 머리를 굴려보라고. 안 했으니까 적었지.
그쵸, 안 했죠?
총알 꺼내봤을 거 아니야.
헉! 그것도 총알 꺼낸 것도 부검한 것도 뻥쳤잖아. 김성식은 옆으로 움직여 다리를 꼬았다.
내 소중한 마카로프에서 나간 게 아니라는 거 금방 알았을 텐데.
맞아, 권총 더럽게 좋아하지.
경찰이 그런 것 하나 몰라서 나한테 묻는 건가?
취조실 문이 열렸다.
자네 누군가?
아!
이, 여기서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경관들이 들어와 권현석을 잡았다.
여긴 허가된 사람만 들어올 수 있어. 당장 나가!
와, 검사 새끼 반말부터 찍찍!
문제가 생기면 어쩌려고 이러나?
총알은 거기서 나온 거였어!
아하, 오해가 있으신가 보네. 내가 한 게 아니라고 했잖아.
김성식이 다시 한번 부정했다.
나가십시오. 여기 들어오시면 안 됩니다.
권현석 난입. 권현석이 취조실 밖으로 끌려나갔다.
이거 봐라.
여기서 김성식이 이제 뭔가 알게 됐네. 이게 이상하다는 걸. 김성식은 고개를 들어올려 당혹한 표정의 검사를 보았다.
구린 게 있구만.
김성식 의혹. <gasps> 뭐, 뭐야? 웬 박수야? 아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일단 박수 터지면 일단 <laughs> 숨겨진 물건을 찾고 잔당을 소탕한 셋에게, 아, 그 셋한테 박수가 터져나왔다. 선진화파 소탕 작전은 진행된 첫 작전이자 두 번째 성공이었다.
이야, 오, 분위기 완전 훈훈하네.
음흠.
소 뒷걸음질 치다가 쥐 잡은 거지.
치,
자칫하면 사고가 터질 수도 있었던 상황이었어요.
뭐 어때요? 결과가 좋았는데.
오미정은 유상일을 곁눈질하며 외쳤다.
팬클럽이냐? 팬클럽이야?
<laughs> 어머, 팬클럽 나도.
그래요. 팬 일 호 할래요.
서재호는 팔짝 뛰는 그녀를 보았다. 그녀의 이상형은 대충 짐작이 갔다. <laughs> 자신감이 넘치고 듬직한 사람, 사랑에 대한 의리와 끈기가 있는 사람, 거친 조직 생활을 이겨내고 아이에게로 돌아온 사람. 아, 스토리 좋죠? 자신 넘치고 거침없이 나서는 남자. 왜 서재호 설마 오미정 좋아해? 유상일 경위, 경위야말로 그녀의 이상형이 아닐까? 좋아하나?
미정 형사, 잘해보라고.
어? 시무룩한데? 중얼거리는 그에게 유상일이 다가와 악수를 건넸다.
자네들 덕이었어.
아닙니다. 전 경위님이 시키는 대로만 했는데요, 뭐.
유상일이 씩 웃었다.
한 팀인데 뻣뻣하게 경위님 말고 형님 어때?
형님?
현석이 형만 형이고 나는 경위님이라니 섭섭하다.
어?
유상일 결연.
아, 예, 알겠습니다. 상일이 형님. <laughs>
재호가 진짜 이 뭐라 그래야 되지? 친화력이 정말 좋은 것 같아. 현실에서 있으면 진짜 이런 친구들 뭔가 되게 주위에 싫어하는 사람 없이 되게 막 물 흐르는 대로 잘 사는 타입 아니에요? 음, 붙임성도 있고 싹싹하고 실제로 그걸 막 이제 막 가식으로 그렇게 하는 거 아니고 실제로도 그런 성격인 애들 있잖아. 음, 아, 그래. 전형적인 인싸인데 인싸 중에서도 되게 막 사람 가리지 않고 괜찮은 애들.
어, 저는 괜찮습니다.
그와 정반대되는 아싸. 잠시 생각하던 배준혁이 되물었다.
그럼 선배로는 어떠십니까?
형님이란 말은 그쪽 캐릭터에 안 맞긴 해. 좋아, 그걸로 퉁치지. 준혁이 수고 많았어.
아닙니다. 상일 선배야말로.
아, 그나마 이게 가까워진 거야? 배준혁은 유상일이 뻗은 손을 잡았다. 안, 안물은 뭐야? <laughs> 안물이라 그러면 상처받아요, 준혁이. 덩치만큼이나 크고 억센 손이다. 배준혁은 유상일에게 호의를 느꼈다. 유상일 경위는 오랜 작전을 버티며 가족을 갈구해온 사람이다. 장지연이 아이를 가졌다. 음, 이 얘기가 또 나오네. 박근태 국장이 자신의 핏줄이라고 생각하는 아이. 그 아이야말로 배준혁과 장지연의 결실이었다. 맞네. 애기가 준혁이 애기네. 배준혁 실부. 배준혁이 그토록 원하던 가족. 그걸 생각하면 한없이 가슴이 뛰기도 하고 끝없이 우울해지기도 했다.
음... 헤매이지 않겠다고 했었다. 내면에서 외치는 목소리를 따랐다. 하지만 결정적인 한 발을 내딛지 못한다. 자신은 이 정도밖에 안 되는 사람이었단 말인가? 유상일은 어떠했나? 마침내 돌아와 가족을 되찾았다. 몇 번의 작전 실패와 위기를 익히 안다. 좌절하고 포기할 수도 있었지만 그는 해냈다. 예전의 배준혁이라면 거기까지 이입하지 못했으리라. 하지만 지금 배준혁은 그가 느꼈을 애타는 심정을 이해할 수 있었다. 제멋대로 동질감을 느끼는 건지도 모른다. 오, 동질감을 느끼는 거야? 하지만 하나는 확신할 수 있었다. 그는 선배의 자격이 있는 사람이다. 아, 유상일을 되게 좋게 봤나 봐. 가족을 찾기 위해 오랫동안 고충을 견뎌낸 사람. 어느 정도 동질감을 느껴서 그런 것도 있고 그걸로 충분했다. 배준혁 결연.
이거 봐요.
아, 아연이 나왔네요. 집에 돌아온 유상일은 딸이 펼치는 신문을 보았다. 집이 좀 작다. 범죄와의 전쟁 대미를 장식한 선진화파 소탕 작전의 영웅 유상일 경위와의 인터뷰.
어? 어, 이게 벌써 나왔구나.
음, 신문에 대문짝하게 나왔나봐.
학교에서 엄청 자랑했어. 선생님도 아빠는 대단한 일을 한 거라고, 영웅이라고.
신난 거 봐. 근데 불안한데 이거 약간 그 밑밥 까는 거 같지 않아요? 어, 나 왠지 미래가 보이는 것 같아. 어떡해.
그래, 우리 아연이는 아빠가 자랑스럽겠네.
응!
유아연 자랑. 아이가 불고진 불로 소리쳤다. 아, 복손, 복손.
그래도 난 이게 제일 좋은데.
그는 딸을 들어올려 빙빙 돌아다녔다. 복귀 후 며칠은 모자랐던 공명심을 한껏 충족시키는 나날이었다. 오늘 일을 끝내고 보니 그가 너무 나섰다는 생각이 들었다. 아직 신분 전환이 진행 중인 사람도 있다. 기사가 생각보다 크게 난 것도 실은 마음에 걸렸다. 기사가 크게 날 수밖에 없지. 장희준이 일부러 그렇게 크게 내려고 한 거니까. 유상일 불안. 물론 기쁘다. 하지만 노출이 너무 크고 빠르다. 그러니까 장희준이라는 그 회장한테는 그냥 모든 사람이 도구인 것 같아요. 그냥 물론 뭐 유상일 자체한테는 좋은 일이 된 건 사실이지만 그냥 그 사람한테는 도구지. 근데 그걸 이제 뭐 걔도 좋으니까 된 거 아닌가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거지. 그동안 너무 구름 위에서 지냈다. 이젠 아연이에게 더 신경을 기울일 때다. 그는 딸을 꼭 끌어안고 소파에 앉았다. 품에 안긴 아이는 금세 새근거리며 잠이 들었다. 그는 소파에 기대어 잠시 딸의 온기를 느꼈다. 그제서야 작전에서 만난 동료들의 얼굴이 떠올랐다. 정은창 그리고 최재석.
최재석을 안타깝게 여긴 유상일은 복귀 후 권현석에게 말을 꺼냈다. 그제서야 그 역시 잠입요원이란 사실을 알았다. 가깝게 지낸 두 간부가 모두 경찰 측 인원이었던 셈이었다. 나머지 요원들과 함께 신분 전환 절차를 밟고 있으리라.
조만간 얼굴을 봐야겠어.
음, 셋이 모이면 할 이야기가 많을 것 같다. 홀로 웃던 유상일도 곧 소파에 기댄 채 골아떨어졌다. 응? 여기 재밌겠다. 변호사는 흘러내린 안경을 올리는 일조차 잊었다. 재밌겠다, 여기.
들키면 큰일 납니다.
아하. 지금 나한테 하라 하지 마라 조언하시는 건가? 난 내 얘기를 전달해주는 사람일 뿐이야. 정신 차리라고. 주제 넘게 굴면 알지. 그 딸이 중학생이던가? 애치고는 키도 크고 꽤 잘 빠졌더라고.
뭐야? 변호사는 떨며 입술을 깨물었다. 취조는 지루했다. 매일 보는 얼굴이 매일 같은 질문을 던졌다. 거래자료와 물건을 찾는 얘기뿐. 거래자료, 아, 그치, 그 거래자료. 주정재가 갖고 튄 그거. 실패 분노에서 벗어난 건 얼마 전 권현석을 본 다음이었다. 김성식은 취조를 되짚으며 머리를 굴리기 시작했다. 이놈들은 장희준 영감의 사람이다. 아, 그걸 바로 캐치를 했네. 거래 자료를 찾지 못해 안절부절하는 중이다. 물론 자신도 그 행방을 알지는 못한다. 중요한 점은 자신이 모른다는 걸 상대는 알지 못한다는 사실이다. 거기서 김성식은 생존의 해법을 찾아냈다.
자, 그러니까 따박따박 쳐내. 배신자가 떵떵거리며 사는 꼴 나는 못 봐.
본인도 배신자잖아.
유상일을 조져.
헉! 헐.
얘들이 그렇게 찾는 물건을 내놓니 많이 애를 태우면서 엿을 먹이라고.
이렇게 대놓고?
난 여기서 살아나갈 방법을 딱 정리했으니까.
김성식은 다리를 바꾸어 꼬며 웃음 지었다. 김성식 잔꾀.
자유행동이 허락되자마자 아 왠지 어? 아저씨 얼굴이 떠오르더라고.
<laughs> 재석이 나왔네요.
너 친구 없구나.
헐! 따다다단.
기뻐할 장면 아니야?
내가 왜 널 보고 기뻐해야 하냐?
됐수다. 사실은 나도 전혀 안 반가운데 피차 일반이네.
더딘 신분 전환 중에도 겨우 자유행동을 허락받았다. 아, 아직 신분 전환이 된 건 아닌데 일단 자유행동은 되나 보네요. 이제 취조받다가. 절차가 슬슬 끝나간다는 증거였다. 한창 영웅으로 이름을 날리는 유상일과는 만날 틈이 없었다. 정은창은 행방을 모르는 상황에서 연락할 곳은 양태수뿐이었다.
뭐 때문에 불렀냐?
사실은 아저씨한테 물어볼 게 있었거든?
그게 뭔데?
맨입으로?
내가 답해줄 일인데 왜 내가 사야 하지?
아, 좀 따지지 말고 살아 좀. 아, 좀 살아. 야, 좀, 에휴, 진짜.
아, 알겠으니까 좀 조용히 해.
짠돌아. 돈도 많이 벌잖아.
<laughs> 어, 이게 얻어먹을 사람이 할 말이야?
그만하라니까!
아!
잔을 내려놓은 최재석이 감탄사를 연발했다.
경찰이 돼서 처음 먹는 한 잔은 역시나 음? 각별하구만. 좋다.
<laughs> 아, 연기 잘한다.
네가 경찰이었다는 건 알았어.
좋다!
그런데 물어보려던 건 뭐지?
아, 나 진짜. 아, 그게 없네, 그게.
뭐, 안주?
아, 주제 하나 딱 끝나자마자 본론으로 가자는 거야? 무슨 공중전화냐? 용건만 간단히 하게? 그렇게 정없이 구니까 나도 정없이 물어볼게.
최재석은 잠시 빈잔을 보다 물었다.
아저씨, 나한테 거짓말한 거 있지?
뭐야, 갑자기 정색을 해.
거짓말?
양태수가 얼빠진 얼굴로 되물었다.
나한테 말이 안 되는 얘기를 했어.
말이 안 되는 얘기?
지금 듣는 얘기가 바로 말이 안 되는 얘기 같은데? 내가 무슨 말을 했다는 거지?
아들, 아들 찾는다고 한 거.
왜? 왜? 양태수의 인상이 일그러졌다.
그런 걸로 내가 거짓말을 할 것 같냐?
아니, 나한테 빈말을 한 거잖아.
아,
나한테 뭐라고 했어? 월남 파병 갔다 오니까 아내는 죽고 그새 태어난 애는 없어졌다고 했지.
응.
그럼 나한테 보여준 사진, 그건 어떻게 구했어?
아,
아니, 파병 중에 잠깐 집에 들러가지고 찍기라도 하셨나?
그렇네. 양태수는 할 말을 잃었다.
보지도 못한 것처럼 말하더니 양시백이란 이름은 또 어떻게 알았어? 파병이 언제적 일인데 그 사이 애가 나왔어? 아저씨 꼬마 신랑이었어? 찾고 싶은 거 맞아? 나한테 숨기는 게 있잖아.
음...
난 다 믿었는데, 경찰한테도 물어봤는데 그게 다 사람 바보 취급한 거였어?
바보 취급한 거였어? 최재석 추궁. 양태수는 자신도 모르게 고개를 떨궜다. 이거는 마치 코난에 나오는 것 같은데? 따다단 이러면서 처음부터 그럴 생각은 아니었습니다. 아유, 뻐꾸기 고마워요. 다섯 시네. 감사합니다. 말하고 싶지 않은 부분을 뛰어넘었었다. 가볍게 생각하면 넘길 수 있는 부분을 짚어냈다. 최재석은 진심이었다. 양태수는 고개를 들지 못했다.
나도 가족이 없어.
아, 잠깐, 약간 좀 니도 가족 없지? 여기 뒤에 나오면 거의 패드립급.
아버지가 어쩌고 그런 거 다 모른다고.
음...
그래도 아저씨가 아이를 찾는 거 나 좋다고 생각했어. 나쁜 사람이 아닌 것 같았고.
그렇게 크게 말하면 어떡해.
아버지가 애 찾는 건 당연하다고 생각해서 믿은 거야.
처음 나오는 부분 같은데?
그렇게 아버지도 날 찾았을 거라고 생각하고 싶어서.
음...
그런데 아저씨는 날 안 믿은 거잖아. 그치?
그럼 왜 거짓말을 했을까?
아니, 그건...
우물거리던 양태수가 한숨으로 말을 지었다.
미안해. 그렇게 생각할 줄은 몰랐어. 빠진 부분까지 이야기해주지.
어, 이제 시원하게 긁어주겠다. 양태수가 무겁게 입을 열었다.
아이를 찾는 건 사실이야. 난 직업군인이었다가 일찍 결혼했어. 돈이 더 필요한 때였지.
음...
이런저런 이유로 월남행을 택했지만 전투 도중에 부상을 입었어. 몸 쓰는 데 지장은 없었지만 후방 이송됐다가 전역해 집으로 돌아왔지.
음... 퇴역군인?
시백이는 그 이후에 태어났어.
근데 최재석은 빈잔을 보며 끄덕거렸다.
하지만
맨정신에 듣는 거네요?
돌아온 후로 난 병에 시달렸어. 마음의 병이었지.
아... 아...
월남전 갔다 온 사람들이 전부 다 정신병이 조금씩 생기죠? 전쟁 이후에 그 후유증 때문에.
소스라쳐 잠에서 깨고 폭발 소리가 들려 집 주위를 맴돌면서 감시를 계속했어.
음...
동네 사람들과 싸우고 돌아온 어느 날
양태수는 잠시 숨을 들이마셨다.
잠든 시래기를 해칠 뻔한 적도 있었어. 환청 때문에. 아무 반항도 못하는 젖먹이를 아비가 죽일 뻔한 거야. 더 이상 집에 있을 수 없겠다는 생각이 들었지. 그냥 난 죽은 걸로 해달라고. 그게 마지막 말이었어.
남에게 말하기 어려웠던 제 과오를 생략했었다. 아, 이런 건 이제 말하기가 좀 그러니까. 최재석의 말을 듣고선 여전히 자신이 체면에 얽매여 있단 걸 알았다.
제멋대로 살면서 울산에 갔다가 장 회장님을 만나 일을 돕기 시작했어.
음, 그럼 부인이랑 자식은 집에 남아둔 채로?
안정되었다고 생각했을 때 비로소 내가 버린 것들을 찾기 시작했어.
부인이랑 애기 입장에서는 조금 이기적일 수도 있네요.
그래서 이 모양인 거지. 시래기는 호적에도 못 올렸어. 다 내 잘못이지. 난 벌을 받고 있는 거야.
못 들어주겠네.
양태수가 떨궜던 고개를 들었다.
아저씨가 벌을 받는다고? 말은 똑바로 해야지. 아저씨가 지은 일의 대가를 애꿎은 자식 새끼가 받은 거라고.
어머! 음... 하... 저는 정말 맞는 말이라고 생각해요.
아, 어쨌든 다시 말해준 건 고마워.
맞는 말이라고 생각해요. 정말로. 정말로, 정말로, 정말로. 최재석은 검지로 코끝을 긁적였다.
나도 잘못 생각하고 있던 걸 깨달았어. 고맙다.
어? 아이, 뭐, 아이씨, 아이, 뭘 또 고맙기까지야.
바보 같은 주제에 나름 괜찮은 사람이었구나, 너. 양태수 고백. 글적거리던 최재석이 잔을 채웠다.
아저씨, 난 경찰로 신분이 바뀔 거야. 근데 솔직히 경찰이 나한테 별로 안 맞는 것 같아.
술 장사하면 겁나 잘할 것 같아.
보상금 받고 나면 그냥 때려치우려고.
어, 경찰을?
아저씨도 그 백석인가 뭔가에 죽치고 앉아서 한숨만 쉬지 말고 같이 가는 게 어때?
어, 은근히 포장마차 둘이 잘 운영할 것 같아. 앞치마 되게 잘 어울리실 것 같아. 빨간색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어, 재석마차.
뭐?
솔직히 나 목표가 없어. 경찰도 학생 때 복싱하다가 메달 따서 간 거거든.
음, 약간 조금 뭐 그냥 할 거 없어서 한 거네.
사실 옛날엔 주먹질도 좀 했고.
최재석 고백. 최재석은 테이블에 몸을 기댔다.
그러다 요원이랍시고 아 조직에 있다 나와 보니까 아씨, 아 정말 모르겠는 거야.
뭘?
근데 아저씨가 나한테 얘기해 줬잖아. 자기의 길. 그걸 목표로 가자. 응? 나랑 같이 찾아보자고. 양심의 길을.
음, 일단 자식부터 찾아주고.
꼭 찾아낼 거라고. 이 최재석이가 보증할 테니까.
최재석 제안. 양태수는 멍하니 그를 보았다. 술기운인지 저도 모르게 눈시울이 뜨거워졌다.
말도 안 되는 소리. 술이 떡이 된 모양이군.
그쪽이야말로 아유 진짜 개떡 같은 경호원이나 때려치셔라 진짜. 자리 차지하고 앉아서 이 사람 저 사람한테 애 찾아달라고 해봤자 못 찾아.
에? 자리, 자리 차지! 되게 민감한 단어인데 이거. 자리 차지.
그 백석이란데 회장 영감탱이 아 소문도 나쁘잖아. 뭘 기대하고 버티냐 버티긴.
<laughs> 아, 웃기네. 양태수는 고개를 저었다. 장희준 회장이라는 가장 큰 조력자를 내치고 다시 거리로 나갈 수는 없다. 현실적으로는 그렇지 솔직히. 양태수 사양. 얼마 전 장희준은 용역 업체를 하나 맡기겠다며 말을 꺼냈다. 그곳 사람들을 시켜 아이를 찾을 수 있게 해주겠다는 말도 덧붙였다. 음, 그쪽 위험한 데 아닌가? 이런